보통은 출산 후에 대부분 모유 수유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요. 이 모유 수유가 끝나고 나서 최소 3개월, 가장 좋게는 최소 6개월 정도는 지나서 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최소 3개월, 6개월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 하면은 수술 중에 유선을 어느 정도 제거하게 되는데 그 과정에서 유즙이 배어나올 수 있거든요. 유즙이라는 거는 결국 모유입니다. 모유. 유즙이 배어나오면은 수술 부위에 감염의 가능성이 커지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수술 후에 염증이나 감염 증상이 생겨서 회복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유를 하고 나서 제가 권장드리는 것은 6개월이거든요. 6개월 정도는 지나서 가슴 거상술을 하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이제 출산을 경험하지 않은 분들이 처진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체중 감량을 많이 하신다든지 아니면 선천적으로 거대 유방을 가지면서 처짐이 동반되어 있을 때 수술을 결심하게 되는데, 그런 경우 이제 나중에 결혼 이후에 출산하고 나서 모유 수유를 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해서 궁금해 하는데, 이 거상 수술은 그리고 이 축소 수술, 유선 조직을 전부 제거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모유 수유하는데도 크게 지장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유 수유를 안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분들도 최소한 3개월 정도는 지나서 하시길 권유드리는데, 출산하고 나면은 가슴이 많이 부풀어 있거든요. 근데 얘가 줄어드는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 기간을 따졌을 때 3개월 정도는 지나서 그래야지 처진 모습이 어느 정도 자리가 잡히거든요. 그래서 수술을 조금 더 정확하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